이번 경기는 짬킹들의 대결인 만큼 화끈하고 수준 높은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자, 첫 코너 키 백칠십삼 센티미터, 몸무게 팔십사 킬로그램, 왕이 될 남자 더킹 최재형!
세레머니 세레머니. 다 필요 없고 최고의 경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어서 홈코너 키 백팔십이 센티미터, 몸무게 팔십이 킬로그램, 다 죽여버리겠다 여포 백중훈!
한마디. 피라미드.
어, 재영, 제, 아, 저희 더킹 선수랑 같은 회사인데 한마디만 하겠습니다. 사직 소스를 케이오 당할래.
네, 양 선수 글러브 착용해 주시죠. Ready, fight! Stop! 네, 잠시만요.
브레이크 브레이크. 공 공 공.
네, 이어서 바로 가겠습니다. 파이트!
힘 좀만 빼. 그렇죠. 다 보면서 발 살리면서 살짝. 일 분. 자, 호흡하면서.
자, 정면 말고, 정면 말고.
하나 피하고 잽 하나 피하고 먹고 먹고 들어가. 더 압박했어요.
계속 흔들자, 계속.
가드 확실하게, 가드 확실하게. 나이스. 치고 가드 해야 돼요.
십 초.
네, 말도 안 되는 파이트를 보여준 두 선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사실 이 두 분은 짬으로 보나 실력으로 보나 그 누구도 더 이상 훈수를 둘 수 없는 레벨의 선수들이고요. 저희 감독님의 양 오른팔 왼팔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다 같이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파이트!
가자!
아, 보면서.
그렇지.
가드 확실하게.
그렇지. 좋아, 좋아, 좋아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나이스, 잘 뺐어요.
야, 어디도 있어?
나이스. 힘도, 힘도.
진짜 빠꾸 없네. 진짜.
나이스.
아, 나이스.
어, 가드 확실하게 잡고. 힘도, 힘도. 가드 준비해야 돼. 어퍼래요, 어퍼.
일 분!
일 분. 계속 잘 살려야 돼, 잘 살려야 돼. 치고 나가야 돼, 치고 나가야 돼.
십 초!
나이스.
아, 저 기술이 좀.
침대한테 다 꺼야 돼요. 나이스.
밀리지 마! 밀리지 마!
자, 보면서.
삼십 초.
가드 확실하게, 가드 확실하게. 카운터 나온다.
다 왔다, 다 왔다!
끌어내요, 끌어내요.
자, 십 초!
십 초.
십 초 가야 돼요, 이제.
파이팅! 양 선수 정비하고 가운데로 모여주세요. 네, 너무나도 멋진 파이트 보여준 두 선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두 분이 입사 동기이신 건가요? 누가 더 상사?
선배예요, 선배.
아, 이거, 이거 사회생활 가능하신 겁니까?
아, 심지어 인사팀.
인사 인사.
어, 두 분 경기 너무 재밌게 잘 봤고 약간 제가 봤을 때 한국의 마이크 타이슨, 한국의 조지 포먼 같은 느낌을 받았는데 어떤 전략적인 거 살짝 설명해 주시면 관객분들이 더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
아 뭐 사실상 저희 여포 선수님이 리치가 되게 길어요. 그래서 그냥 십 호 들어가기, 십 호 들어가기 이런 모토로 들어갔기 때문에 오늘 조금 체력이 떨어진 상태여서 가능하지 않았을까.
<laughs> 네, 여포님도 네.
어, 전력은 없었고요. 제가 지금 육아를 하느라 지금 어, 체육관을 못 나온 지 좀 한 일 년 반 정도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굉장히 오랜만에 복귀 전 아니 복귀 전에 이 대회를 통해서 했는데, 아 이렇게 더킹 선수님이랑 대회를 통해서 이렇게 재밌는 경기에서 너무 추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두 선수 찐한 한번 해주시죠. 사진, 사진, 사진. 네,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.